불편함 끝. 스마트 충전기 속도와 편리함 모두 잡은 충전기 리뷰. 운전할 때마다 폰 충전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적 있지? 그리고 시야각 맞추는 것도 귀찮고 이제 그런 걱정은 끝이야. 내가 완전 꿀템을 찾았거든. 바로 무선 충전기 자동차 마운트 30W 회전형 적외선이야. 이게 뭐냐면 최대 30W의 강력한 고속 충전을 자랑해서 배터리 걱정 없이 쭉쭉 간다는 거지. 게다가 자동 감지 기술 덕분에 손쉽게 폰을 착 붙여줄 수 있어. 진짜 편리하더라고. 그리고 이게 360도 회전이 가능해서 네가 원하는 각도로 딱딱 맞춰준다니까. 그래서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어. 사용해본 사람들 후기를 보니까 가격 대비 성능 최고라며 칭찬일색이더라고. 진짜 잘 작동하고 운전 중에도 폰 사용하기 너무 편하다는데 안 살 이유가 없잖아. 지금 바로 하나 장만해봐. 너도 운전의 편리함을 제대로 느껴볼 수 있을 거야.